할렐루야. 2월 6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묵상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일 이후에 삶의 터전에 나아가서 살아가는 모든 분들 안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을 선한 길로 이끄셔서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영상으로 보시고 묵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13장은 맛있는 청국장이 아니라 천국장이라고 불려지죠. 물론 비유를 사용하셔서 천국의 비밀을 말씀해 주시는 장인데요. 놀라운 것은 이 비밀이 아무에게 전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귀한 말씀을 우리 귀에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이죠. 또한 천국 소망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을 통하여 꿈꿀 수 있기 때문에 더 귀한 것입니다. 어제 저희 가족 세 사람이 인천대공원 산책을 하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저희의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저희가 고씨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지나가는 아주머니가 자기도 고씨라면서 반가운 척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신은 무슨 파 몇 대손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굳이 그 족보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또 고씨, 이 고씨라는 성은 부씨와 양씨가 다 한 가족이라나 그러면서 이런 말도 이어가셨는데요. 제가 저희 교회에서도 똑같이 아주머니와 말씀하신 분이 계셨다고 대화를 섞으니까 갑자기 얼굴 표정이 바뀌면서 교회 다니냐면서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 딱 질색이다. 교회 다니는 사람하고는 말도 섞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서 본인 남편하고 급하게 자리를 뜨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내와 제가 그 광경을 보고 교회가 얼마나 잘못했길래 사람들의 인식이 저럴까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갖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관계를 통하여 전달되어지는데 이 특히 천국의 말씀이 허락되거나 그렇지 않은 자들이 구분이 된다고 생각하니 두렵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때가 되거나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예측을 벗어나서 주도적으로 하나님은 일하시지만 연약한 우리들이 눈앞에 보여지는 결과와 상황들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하는 겸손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천국 비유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이 제대로 들려졌으면 좋겠고 날마다 매 순간마다 천국에 대한 소망과 기대를 놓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천국을 죽어서만 가는 장소라고 생각했지만 본문 24절을 보니까 좋은 씨를 밭에 뿌리는 사람과 같다라는 말을 씁니다. 천국을 사람으로 표현했습니다. 어떤 사람? 36절부터 이 비유에 대한 설명이 기록되는데요. 37절만 보시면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인자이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어떻게 오셨습니까? 천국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세상과 완전히 구분되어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모든 곳이 바로 천국인 것이죠. 왜요? 예수님이 길이시고 진리시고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속에 임하였고 세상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구분하기가 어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별된 자, 즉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에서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이 말씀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들려주시고 말씀대로 따라 살게 하심으로 인해 구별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25절에 보니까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뿌렸다라고 말합니다.
이 가라지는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밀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유진 피터슨은 메시지 성경에서 가라지를 엉겅퀴로 번역했고요. 필립스 성경이라고 하는 그 번역본에서는 잡초, 마사 성경도 잡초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가라지의 특징은 곡식이라고 불리는 밀과 어떻게 보면 구분이 안 됩니다. 같이 자라는데 이 구분이 안 된다는 것의 특징을 좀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다시 25절을 보시면 원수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 원수는 어떤 존재인지 아십니까? 누누이 원수에 대해서 말씀하지만 굉장히 비겁하고 야비하고 얍삽합니다. 사람들이 보는 데서 행동하지 않고요. 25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잠잘 때라고 하였습니다. 완전히 깊이 잠들어서 원수가 움직여도 깨지 않는 상태를 잠잘 때라고 하죠. 이 원수는 39절에 마귀라고 해석이 되어지는데 마귀가 어떤 존재인지 이 원수를 통해 그대로 반영해 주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좋은 씨앗을 뿌렸는데 갑자기 내가 심은 것과 다른 것이 나왔다니 굉장히 기가 막히지 않겠습니까? 콩 심은데 팥 나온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이런 것을 두고 종은 주인과 대화를 합니다. 진실되게 기가 막힌 상황을 주인이 정리해 주시는데요. 가라지가 생겨난 것은 원수가 뿌렸다. 범인이 누구인지를 알려주시죠. 이 범인이 누군지 알기만 해도 숲에 들어가고 검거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검거할 수 있는 그 경찰이 만약에 우리 주님이시라면 이 원수는 주님 손 안에서 벗어날 수 없고 체포된 것은 당연한 것이니 안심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고 종들은 가라지를 뽑기 원했지만 주인은 지금 뽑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을 보면서 제가 일하고 있는 일터에서 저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이제 이삿짐 일을 2, 3개월 정도 하면서 아, 이 정도는 나 혼자 할 수 있지 않을까? 냉장고라든지 세탁기 이런 거 포장하고 구루마에 실어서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접근했다가 사장님이 하지마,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혼나고 너 저쪽 가서 일해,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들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못해서라기보다는 저희 팀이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 이런 이삿짐 일이라고 하는 것은 책임을 사장님이 지기 때문에 저한테 이러한 무거운 짐을 맡겨주지 않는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가라지와 곡식은 서로 구분하기 어려워 알지 못하는 사람은 곡식과 가라지 둘 다 망쳐지기 때문에 곡식을 지켜주기 위한 주인의 사랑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때로는 굉장히 일을 하면서 억울했고 서러움도 있었고 눈물도 있었고 나는 왜 이거밖에 못해나 그런 자격지심도 있었지만 이 말씀, 그 주인의 깊은 의도와 뜻을 헤아리면서 아, 나를 향한 사랑이구나 <laughs> 라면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오늘이 천국을 누리는 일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천국은 예수님이라고 하잖아요. 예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주님이 다스리시고 말씀해 주시고 관계하는 주님과 모든 것을 의미해요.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밭에 생명의 말씀을 심어주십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 천국을 소망하고 오늘 일상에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어서도 천국의 그 자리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놀라운 소식을 가르쳐주고 또 소망하기 위해서죠. 하지만 천국뿐만이 아니라 내가 잠든 사이에, 내가 방심한 사이에, 그리고 깨어있지 못한 그런 사이에 원수 마귀는 분열이라든지 다툼이라든지 미움, 시기, 질투, 경쟁, 비교, 폭력, 폭언, 게으름, 나태함, 여러 가지 모든 죄를 짓게 하여 스스로 천국이신 예수님 안에서 벗어나도록 원수는 오늘도 애쓰고 노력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원수로 인한 이 잡초 가라지는 결국 하나로 묶여져서 태워지게 될 것이고 그의 끝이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곡식된 우리 모두는 곡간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천국을 누리며 보호하심을 받으리라고 믿습니다. 천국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내 안에 있는 가라지가 무엇인가를 분별하여 가라지와 섞이지 않고 구별되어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살 수 있는 은혜를 다 주셨습니다. 가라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이 떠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라지를 분별하여 그것과 섞이지 않도록 완전히 끊어주신 그 약속을 믿고 내가 주님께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저 가라지를 완전히 불태우는 그때, 마지막 때를 기다리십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를 괴롭히고 방해하는 그 가라지를 보면서 내가 천국이신 예수님을 항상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기를 축복하고요. 항상 깨어 있어서 주님 바라보며 천국이신 주님을 의지하며 소망 가운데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붙어 있어서 그 말씀 가운데 곳간으로 우리를 들으셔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안에 오늘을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승리의 함성이 온종일 외쳐지는 복된 날로 천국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 묵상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이 천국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가라지를 분별하여 우리가 그 가라지와 섞여서 같이 해를 입는 어리석은 일에 동참하지 않도록 주여 당신의 사랑으로 구별시켜 주옵소서. 거룩하게 가라지와 우리를 구분하여 하나님 곳간에 드리는 천국의 기쁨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일터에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주의 말씀 따라 천국을 누리며 소망 가운데 하루를 마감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부터 이 아침밥상 이 말씀 묵상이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더 깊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이 말씀 묵상을 놓지 않도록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체력과 건강뿐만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씀으로 모든 일상을 승리하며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내일 뵙겠습니다.